안녕하세요. 사상구 최이선입니다. 저 허경영 신인님께서 천사 집안에 천사 한 분 받으면 사돈의 팔촌까지 그 영향이 미친다 그러셨거든요. 그는 이제 저 지난 지난번 그 저 이태원 그 사, 저 사건 때 우리 사촌 동생이 사, 조카가 그 평택에 사는데 그, 그 행사에 그 뭡니까 그 이태원 행사에 가기로 했답니다. 네 사람이 막 가면도 사고 사고 가기로 했는데, 그런데 그 다음날 회사에서 갑자기 우리 그 조카 보고 출근하라고 그, 저, 출근하라고 해서 연락이 왔답니다. 그래서 사촌 동, 그 조카는 이제 출근을 하는 바람에 이태원에 못 갔고, 그 같이 가기로 한 그 세 사람은 뭐 고스란히 가가지고 사고를 당했어요. 저 그래서 그 축복 한 집안에 축복 한 사람 받는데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줄 몰랐고요. 그래가지고 우리 동생이 생전 나한테 전화도 안 하는데 전화를 해가지고 누나, 내 우리 아들, 아들내미 이번에 잊어버릴 뻔했다면서 전화가 왔는 거예요. 나 그때 그래서 있었고요. 예, 이 주 전에 제가 이 조리를 하다가 그 플로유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릴게요. 전에 조리를 하다가 이 팔을 베어가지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베었는데, 그냥 빨리 이제 뭐 처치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한 다섯 시간 그냥 계속 그냥 하고 저녁 때쯤 돼서 이래 보니까 물집이 이렇게 생겨 있어요. 근데 별로 쓰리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블로유를 이렇게 발랐는데 하나도 아니 되었는데 되어본 사람은 아시잖아요. 다 나을 때까지 쓰리거든요. 그런데 이 주 전이었는데 깨끗하게 나았습니다. 예, 약은 다른 약 하나도 안 바르고 블루유만 이렇게 발랐는데 깨끗하게 한 번도 안 쓰려요. 그럼 너무 신기했어요. 신기하고 뭐 늘 지금은 전에는 이제 말 잘못하기나 막 어, 이러면 천사 나가고 싶어 굉장히 조심했는데 요즘은 편안하게 삽니다. 왜냐하면 신인님께서 안티만 안 하면 천사 나간다 안 하셨거든요. 그래서 수시로 또 제가 또 안티 나갔나 <laughs> 싶어서 아, 저 천사 나갔나 싶어서 이렇게 저 천사를 해보면 천사 대보면 그대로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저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, 그 부산에서 유일하게 유튜브 하시는 그 김성기 고문 천사님. <laughs> 그 저 여러분들 그 여러 정보를 신인 강의 같은 거 이런 모든 정보를 많이 알리시는데, 예. 그 김성기 유튜브 그 보시면 구독, 좋아요 그를 좀 눌러주소. 예. 왜냐하면 그 그렇게 해야 조회수가 올라가고 또 힘도 받으시고, 예. 항상 그 구독은 종 표시가 있거든요. 종을 이렇게 눌리면 전체라고 나옵니다. 그 전체 그거를 눌리면 뭐 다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종이 딸랑딸랑한 그 그런 표시가 있거든요. 그거를 눌러주시고 항상 좋아요 있어요. 좋아요. 이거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많은 정보, 정보를 어, 받으실 수 있고 배울 수 있고요. 그리고 부산에 유일하게 그 허경영 신인님 알리시는 어, 유튜버님이십니다. 김성기 <laughs> 고모님.
아, 과찬의 말씀.
많이 애용해 주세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